I'm big girl Whee! 클레어는 오늘도 엄마의악몽으로 아침을 시작합니다. 엄마의 자살 이후 클레어와 아빠 조나단의 삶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내를 잃고 자포자기하듯 배품 수집을 하는 아빠와 그런 아빠가 창피한 클레어. Across the street from you. o you're killing me, o k 그런 클레어를 더욱 힘들게 하는 학교의 킹카 달시 My bad. <laughs> 조나단은 어떤 저택 앞 쓰레기통에서 이상한 글자들이 적힌 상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클레어와 친구들은 날씨의 뒷담화를 하며 웃어대는데 이를 달씨가 듣게 되고 <laughs> 모두가 보는 앞에서 웃음거리가 되는 달 달씨 <laughs> <laughs> 속상한 일이 있으면 자장하는 벨로 까즈마. 조나단은 좋은 상자를 클레어에게 선물합니다. And 일곱 개의 소원이라는 글자와 열리지 않는 상자. 클레어는 달씨의 SNS에서 자신과 아빠를 조롱하는 게시물을 보게 되고 당연히, 속상한 마음에 분념하듯 상자에 달씨가 썩어버렸으면 좋겠다는 소원을 빌게 됩니다. 모두가 잠든 밤 오르곤 연주를 하며 열리는 상자 상자는 주문을 외듯 연주를 하더니 다시 닫혀버립니다. 다음날 아침 씻으려던 달씨는 온몸이 썩어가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달 씨의 이야기는 학교에 빠르게 퍼졌고, 클레어는 혼란스럽습니다. 오늘따라 보이지 않는 애견 맥스를 찾던 클레어는 죽어 있는 맥스를 발견하게 됩니다. 맥스가 죽어 슬퍼하던 클레어는 평소 짝사랑하던 폴이 자신을 미친 듯이 좋아하게 해달라는 소원을 상자에 말하게 되는데. 다음 날 갑자기 자신에게 호감을 표시하는 폴. 야. What are you doing? Nothing. 클레의 먼 친척인 앤더슨이 목욕 준비를 하고 이때 다시 열리는 상자. 상자는 다시 연주를 시작했고 앤더슨은 사고로 목숨을 잃게 됩니다. 소문난 부자였던 앤더슨의 죽음을 방송에서 보게 된 클레어. What's gonna happen to all of his stuff? If there's a will, trust me. o u c Damn it, Dad! Come on! I'm g o i n g to use those. What do you What do you need these for, huh? What w o u l Mom say, huh? 클레어는 이 지긋지긋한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게 앤더슨의 유산을 상속받게 달라고 상자에 말합니다. So there. God, Claire is so stupid. 거짓말 처럼 앤더슨 의 재산 을 모조리 상속 받게된 클레어, 엄청난 부 자가 된 클레어 는 친구들 과 쌓였 던 스트레스 를풀게 됩니다. 저녁을 준비하는 델루카 아줌마와 또 다시 음악을 연주하는 상자. 음식물 처리기에 걸린 것을 빼려던 그녀는 머리카락이 모터에 빨려 들어가 죽고 맙니다. 드디어 꿈에 그리던 폴에게 데이트 신청을 받게 되는 클레어, yeah, I'll think about yeah. 상자의 나머지 글자들을 해석해 보려 하지만 검색조차 되지 않고, 클레어는 라이언을 만나 고대 한자들을 잘 안다는 그의 사촌 진아를 찾아가게 됩니다. Hey, Gina, it's me, let me up. 지나는 이것은 소원 상자이고 상자를 팔거나 버리게 되면 모든 소원은 y 소된다는 글이 적혀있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a n d y o e o o s e o r s e l l m e a n d a l l You r w i s h e s will b e u n d o n e 그리고 상자의 주인인 루메이의 전설. 억울하게 죽은 가족들의 복수를 위해 지를 밤낮을 빌어 그녀 또한 비참한 죽음을 맞았다 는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진 s 도 풀지 못하는 글 들이 있었고 그것은 자신의 친구에게 대신 알아봐 준다고 이야기합니다. 돌아오던 길에 아직까지 y 을 수집 일을 하는 아빠를 본 클레어는 아빠가 그런 일을 하지 않게 달란 소원을 상자에 빌게 됩니다. 친구에게서 답장 메일을 받고 놀라는 진아. 나머지 글의 뜻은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희생이 따라야 한다는 것이었고, 문제가 심각하다고 느낀 진아는 라이언에게 일을 알리려 하는데, 연주를 시작하는 상자와 소원을 이룬 클레어 그리고 소원의 대가는 지나가 받게 됩니다. Hey Gina, it's me. Let me... 며칠째 연락이 되지 않는 진아를 찾은 라이언은 끔찍하게 죽어 있는 진아를 발견하게 되고. 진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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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진아가 받은 메일을 확인한 라이언은 클레어를 찾아가 위험을 경고하지만 클레어는 무시하듯 넘겨버립니다. Music ends. The blood price is paid. Tell her I said thanks. She's dead, Claire. 폴과 연인 사이는 되었지만 친구들 의무 시는 계속 되었고, 클레 어는 라이언 의 경고 따위는 무 시한 채 학교 최고의 인싸가 되게 해달라고. 상자의 소원을 빕니다. 학교 최고의 인사가 된 클레어는 생전 처음 받아보는 환호와 관심에 행복하기만 합니다. 다시 시작 된 악몽 과 그를 지켜보 는의 문의 침입자 클레 어는 그를 쫓 아보 지만 놓쳐 버 리고, <laughs> 이제야 상 자의 무서움 을 알게 된 클레 어는 상 자를 감춰 버립니다. 마음이 복잡한 클레어는 델루카 아줌마를 찾게 되지만 그녀의 끔찍한 죽음을 보게 되고 사태의 심각성을 느낀 클레어는 모든 사실을 친구들에게 말해보지만 믿을 리 없었죠. 네 네. Are you a bad person if you keep it? Bad person? j u n means psycho bitch. Just throw it away. You'll feel so much better. Toss it and it's done. You won't have to worry about it anymore. 상자를 그냥 버리라는 준의 말에 글레어는 상자를 버리려 하는데 c l a hey, hey, check this out. June and I are still to do throw it away. Yeah, right after you guys. 학교 축제 날 볼과 같이 있던 글레어는 볼이 자신을 감시했던 침입자라는 것을 알게 되고 볼에게 이별을 통보합니다 저 so, yeah. oh junebug almost just got barbecue hey buddy it's dad night, okay i love you let's get in a Claire, just give me five minutes all right and when i'm back monster i didn't do it but i couldn't throw it away that's messed up, Claire. Oh, man, I'm the shit! Claire, I'm stuck, okay? Please get someone to help me. I'm stuck in this stupid elevator. Um, never mind. 클레어가 인사가 되고 싶다는 소원의 대가는 메르디스의 끔찍한 죽음으로 나타났습니다. This is your fault. All your fault. 라이언은 지나가 남긴 자료들로 상자의 비밀을 알아내는데. 상 자의 전주 인들 그의 행운 과그뒤를잇는 끔찍 한 채우, 그리고 7 개의 소원 뒤악 마가 찾아와, 영혼을 가져간다는 상자의 마지막 문구. That's its final price. 라이언은 클레의 무책임함에 화를 내지만 그녀를 돕기로 합니다. People are dead. It s just nice to be normal for a while. That's your excuse. t had to w a y You can't take that back. I know, and I said I was sorry. I just... Please help me. Okay, let's do it. 상자는 불에 타지도 그렇다고 부서지지도 않았습니다. 다음 날 상자는 감쪽같이 사라져 버리고 상자가 사라지자 클레어가 상자로 인해 얻었던 모든 것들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Well, 원래 의 생활로 돌아간 클레어 모든 것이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지만 그렇지 못한 것도 있었습니다. 클레어는 상자를 가지고 있는 준을 보게 되는데 준는 클레어가 걱정이 돼 상자를 숨겨둔 것이었습니다. 클레어는 자신을 저지하는 준을 밀어버리게 되고 준은 계단에서 굴러 크게 다치게 됩니다. 위험을 경고하는 라이언에게 이성을 잃은 클레어는 격박까지 하며 그를 떨쳐냅니다. 상자를 가지고 집으로 온 클레어는 어떻게 할지 알수 없었고, okay. 클레어는 자신의 불행이 시작된 엄마의 자살전으로 돌려보내줄 것을 말합니다. 자신의 생일날로 돌아온 클레어는 살아있는 엄마와 쌍둥이 동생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집안을 둘러보던 클레어는 엄마의 그림들을 보게 되는데 그림 중 상자가 그려진 그림을 발견하게 되고 엄마 또한 상자의 주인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때 들려오는 상자의 음악소리. 상자에선 주문과 같은 음악이 흘러나오고 클레어는 아빠를 보게 됩니다. 미친듯이 아빠를 부르며 달려가 보지만 아빠는 여섯 번째 소원에 재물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방으로 달려온 클레어는 상자를 붙잡고 소리칩니다. 아빠가 상자를 발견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잠에서 깨어난 클레어. 눈앞에 보이는 맥스와 일을 나가려는 아빠 그리고 웃으며 인사하는 델루카 아줌마 클레어는 아빠를 따라가 쓰레기통에서 상자를 찾아 학교로 옵니다 라이언을 찾은 클레어는 아무것도 묻지 말고 이것을 묻어 달라고 말합니다 j u 전형 약속과 키스를 뒤로하고 돌아서는 클레어는 날씨의 차에 치여 죽음을 맞이합니다. I didn't see her. 일곱 번째 소원 뒤 그녀를 찾아온 악마 상자를 무드려던 라이언은 상자에 적힌 일곱 개의 소원이라는 글자를 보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